네, 안녕하세요. 강해준 강사입니다. 여기서는 나는 분명히 노력했는데 왜 잘 안 될까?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력의 방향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30만 원을 가진 사람하고 70만 원을 가진 사람이 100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똑같이 시급 1만 원에 30시간 일을 합니다. 그러면 노력하는 시간과 투입은 똑같았죠. 그런데 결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30만 원을 가진 사람은 이제 60만 원이 된 거고 70만 원을 가진 사람은 100만 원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세 가지 유형으로 사람이 나뉘게 됩니다. 첫째, 불평과 한탄을 하는 유형. 똑같이 했는데 왜 나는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70만 원을 가진 사람이 지금까지 70시간 일을 해서 그 돈을 모아온 과거 노력은 인정하지 않고 현재 노력으로만 평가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똑같이 30시간 일을 했는데 왜 차이가 나는지 불만이 생기게 되고 나는 해도 안 되는구나 이렇게 포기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유형, 원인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시 해보는 유형이 있습니다. 똑같이 나도 30시간을 노력했는데 100만 원이 되지 않은 부분을 분석을 하지는 않고 내가 일단 부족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다시 시작해봅니다. 그래서 10시간, 20시간 이렇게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참 일한 것 같은데도 아직 70, 80만 원에 머물면 왜 100만 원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없을까? 역시 해도 해도 안 되는 건가? 이렇게 포기를 하게 되는 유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유형, 목표 달성에 왜 차이가 나는지 정확히 분석을 하고 그 차이를 인정하면서 방향을 정확히 세우는 유형이 있습니다. 이런 유형은 우선 목표 달성이 왜 차이 나는지를 먼저 정확히 분석을 합니다. 알고 보니 저 사람은 이미 70시간 일을 했고 나는 아직 저 사람이 일을 할 때 30시간만 일하고 놀았기 때문에 차이가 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는 방향과 전략을 세웁니다. 똑같이 30시간 일을 하면 따라잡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2만 원의 어려운 시급의 일을 찾아서 30시간 일을 하거나 또는 1만 원의 시급 쉬운 일을 하면 60시간 일을 해야 된다라는 목표를 이루게 됩니다. 공부도 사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초, 중, 고 시절에 쌓아온 배경, 그리고 경험, 가지고 있는 기본 베이스가 사실 다 다릅니다. 따라서 같은 시간을 공부해도 아무래도 합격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2만 원의 시급의 일과 1만 원 시급의 일이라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1만 원 시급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이 하는 그냥 평범한 공부를 말합니다. 그리고 2만 원의 시급은 모든 사람보다 조금 더 어렵게 힘들게 공부하는 것을 말하겠죠. 첫째, 1만 원의 시급은 목표 달성을 위해서 쉽게 공부를 하면서 그냥 강의를 듣고 문제 풀고 모의고사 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대신 시간을 2배로 투입해서 60시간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100만 원의 결과는 똑같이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어렵게 공부한다, 즉 시급 2만원짜리 공부라는 거는 이 앞에서 말한 것과 더불어 강의를 들으면서 목차를 정리하고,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 1회독을 끝내버리려고 암기를 최대한 하고, 복습할 때 2회독을 하고, 그리고 지문을 반복적으로 숙지하면서 어려운 내용은 암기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틈틈이 하는 만큼 힘은 들겠지만 그만큼 빨리 따라잡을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자신이 어떤 배경 지식이 있는지 일단 먼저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공부 방향을 세울지 컨설팅이 먼저 돼야 됩니다. 막연히 공부를 하는 것은 집을 지을 때 설계 없이 일단 땅부터 파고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전략과 방향 설정, 이게 되어 있으면 목표 달성이 당장 되지는 않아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1차적으로는 먼저 방향 설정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정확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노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노력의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